어두운 밤, 한국의 시골 마을에서 있었던 일이다. 한적한 이 마을은 오래전부터 이상한 소문이 돌았다. 마을 밖 깊은 산속에는 무언가가 있다는 것이었다. 사람들은 정확히 무엇인지 알 수 없었지만 밤이 되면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고 했다. 울부짖는 소리, 흐느끼는 소리, 그리고 때때로 낮은 웃음소리까지. 이런 소문에도 불구하고 마을 사람들은 그저 헛소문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그러나 작년 가을 마을에 새로 이사온 한 젊은 부부가 있었다. 부부는 서울에서 지친 일상을 벗어날 겸 조용한 시골로 내려왔다. 그들은 마을의 소문을 전혀 믿지 않았고 새로운 환경에 매우 만족하며 지냈다. 이사온 첫 달은 별일 없이 지나갔다. 그러나 날이 점점 짧아지고 어두운 밤이 길어지기 시작한 어느 날부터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어느 밤 아내는 새벽 세 시쯤 이상한 소리에 눈을 떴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인 줄 알았지만 귀를 기울여 보니 그것은 분명 사람의 흐느낌이었다. 그녀는 남편을 깨웠고 둘은 창문을 열어 소리가 나는 방향을 살폈다. 그러나 어둠 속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고 소리도 곧 사라졌다. 그날 이후로 부부는 매일 밤 같은 시간에 흐느끼는 소리를 듣게 되었다. 남편은 소리의 출처를 찾아보려 했지만 아무리 찾아도 흔적은 나오지 않았다. 어느 날 밤 부부는 무언가 해결해야겠다는 생각에 무작정 소리가 나는 쪽으로 걸어나갔다. 손전등을 들고 그들이 들린 대로 걸음을 옮겼다. 점점 숲속 깊숙이 들어가자 소리는 점점 더 선명해졌고 그 흐느낌 속에는 절망이 가득 담겨 있었다. 부부는 두려웠지만 멈추지 않고 소리를 쫓았다. 마침내 소리가 멈춘 곳에 다다랐고 그곳에서는 작은 오두막이 하나 있었다. 오래되어 보이는 오두막은 관리되지 않은 듯 덩굴과 잡초로 덮여 있었다. 아내는 잠시 주저했지만 남편은 문을 두드렸다. 그러나 응답은 없었다. 그때 아내가 손전등을 비추자 오두막 옆에 나무에 새겨진 이상한 문양들이 보였다. 그것은 무언가를 억누르는 듯 매서운 형상을 하고 있었다. 그 이후로도 그 이상한 밤은 계속되었다. 마을 사람들은 부부에게 그곳에 접근하지 말라고 경고했지만 부부는 스스로 그 신비를 풀고 싶어 했다. 몇 번의 시도 끝에 남편은 한밤중에 몰래 오두막 안으로 들어갔다. 그곳에는 오래된 일기와 마치 어떤 의식을 치른 혹은 치르려 했던 흔적이 있었다. 남편은 그곳에서 마을의 과거를 알 수 있는 단서를 찾았다. 오래전 이 마을에서 병으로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었고 그 아픔을 이겨내지 못한 한 소녀가 자신을 지키기 위해 금기를 깨고 혼자 끔찍한 의식을 치렀다고 했다. 그러나 그 의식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소녀의 영혼은 이 숲에 머물게 되었다는 것이었다. 이 사실을 안 부부는 오늘까지도 그 소리를 종종 듣곤 했다. 마을 사람들도 그 이야기를 전해 듣고 나서는 밤이면 일찍 집으로 돌아가며 그 지역을 피했다. 흐느끼는 소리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부부는 희망을 잃지 않고 오두막 근처에 꽃을 놓으며 소녀의 영혼을 위로하려고 했다. 시간이 지나며 이상한 소리는 점차 흐려졌고 부부는 그 사이 마을에서의 생활을 계속 이어갔지만 그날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있었다. 그리고 부부는 가끔씩 밤이 되면 그 오두막을 찾아 작은 초를 올려두는 것을 잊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은 그 부부를 보고 다정하게 미소 지으며 말하곤 했다. 그 소녀의 흐느낌은 내 사랑 덕분에 조금씩 사라지고 있는 걸 거야. 두 번째 이야기. 나는 대학에 다니기 위해 작은 도시로 이사를 왔다. 처음이라 낯설었지만 곧 익숙해질 수 있을 것 같았다. 학교는 걸어서 십오 분 거리였고 자취방은 너무 올드하지도 그렇다고 지나치게 현대적이지도 않은 적당히 아늑한 공간이었다. 이곳엔 예전에 할머니 혼자 사셨다고 주인이 설명해줬다. 그렇게 나의 자취 생활이 시작되었고 학교 생활도 순조롭게 이어졌다. 그런데 방을 옮기고 나서 한 달 정도 지났을 무렵부터 이상한 일이 시작되었다. 밤이 되면 천장에서 쿵쿵거리는 소리가 나는 것이었다. 첫날은 윗집에서 무슨 일을 하나 보다 하고 넘어갔지만 그 소리는 매일같이 계속되었다. 그리고 그 소리는 점점 더 늦은 시간, 자정이 넘어서까지도 계속되었다. 어느 날 너무 궁금해서 윗집에 올라가 봤다. 하지만 윗집은 빈집이었다. 그 사실을 알고 내려오면서 나는 묘한 불안을 느꼈다. 가능한 한 그 소리는 무시하기로 했다. 하지만 시간은 흘러가면서 상황은 더 이상 나아지지 않았다. 오히려 그 쿵쿵거리는 소리는 더욱 생생해졌고 가끔은 애 이름을 부르는 듯한 낮은 소리마저 들려왔다. 며칠 밤 동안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한 나는 학교 수업 중에도 계속해서 졸았다. 나의 수면 부족은 점점 더 심해져 결국 건강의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했다. 더 이상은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소리를 해결하기 위해 아무리 사소한 방법이라도 쓰기로 결심했다. 인터넷에서 이런저런 정보를 찾아보았고 나처럼 쿵쿵거리는 소리에 시달리며 이상한 경험을 한 사람들이 적지 않다는 것을 알았다. 그중 어떤 사람은 소리의 근원지를 찾아갔다가 심각한 정신적 충격을 받았다고 했다. 또 다른 사람은 그 소리와 대화를 시도했다가 듣기 무서운 소리를 듣고 쓰러졌다는 이야기도 있었다. 나는 직접 그 소리가 나는 천장을 살펴보아야겠다고 생각했다. 한밤중 용기를 내어 의자 위에 올라가 천장으로 손을 뻗었다. 천장을 두드리자 갑자기 소리가 중단되었다. 순간 깜짝 놀랐지만 곧이어 천장에서 무언가가 내 손목을 붙잡았다. 서늘한 기운이 손목을 타고 퍼졌고 나는 거대한 힘에 의해 의자에서 떨어질 뻔했다. 급하게 방에서 빠져나와 불을 켰다.
온 방이 적막했다. 그날 이후로 그 쿵쿵거리는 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다. 그 사건은 당분간 나를 극도로 긴장하게 만들었지만 매일같이 이어지는 학교 생활과 바쁜 일상 덕분에 점차 잊어갈 수 있었다. 하지만 그로부터 몇 달 후 졸업식 날 아침 쿵쿵거리는 소리가 다시 들려왔다. 천상을 올려다보자 구석에서 천천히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었다. 찰칵거리는 괴한 소리와 함께 말이다. 나는 그 뒤로는 두 번 다시 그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고 졸업 후 즉시 그 도시를 떠났다. 정확히 그날 이후 나는 이상하게도 내가 거쳐가는 집마다 무언가가 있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다. 밤마다 천장이 조금 더 어두워진 것 같고 가끔씩 그림자들이 흔들리는 것처럼 보였다. 내가 본 것은 무엇이었을까? 그 작은 자취방에서 시작된 그 무언가가 나를 끝까지 따라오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의심하게 되는 지금도 나는 그 답을 찾지 못하고 있다. 혹시라도 당신이 밤중에 쿵쿵거리는 소리를 듣게 된다면 조심하길 바란다. 그 소리가 의미하는 것은 당신도 알게 될 날이 오게 될 테니까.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에 한 낡은 집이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오랫동안 그 집을 피해 다녔는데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항상 기묘한 소문이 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 집은 마을 외곽 울창한 숲속에 위치해 있었고 날이 저물면 야생동물의 울음소리와 함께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왔다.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지수는 그 집에 얽힌 이야기를 듣고 호기심이 발동했다. 그는 항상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미스터리에 관심이 많았기에 직접 그 집을 탐험해 보기로 결심했다. 어느 날 밤 지수는 손전등과 카메라를 챙겨 그 집으로 향했다. 초승달이 뜬 희미한 밤, 지수는 그 집에 도착했다. 마당에는 잡초가 무성했고 문은 녹슨 철제 문고리에 붙잡혀 흔들리고 있었다. 집 앞에서 잠시 망설이던 지수는 심호흡을 하고 문을 열었다. 오래되고 삐걱거리는 소리가 그의 긴장된 신경을 자극했다. 집안은 먼지와 거미줄로 뒤덮여 있었고 공기는 무겁고 눅눅했다. 지수는 조심스럽게 거실로 향했다. 방 안에는 오래된 가구들이 흩어져 있었고 벽에는 색이 바랜 가족 사진들이 걸려 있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사진 속 가족들은 모두 웃고 있었지만 그들의 눈은 지수를 바라보고 있는 것만 같았다. 지수는 사진에서 눈을 떼고 위층으로 향했다. 층계는 삐걱거렸고 그의 귀에는 누군가 속삭이는 듯한 소리가 들려왔다. 돌아가 는 신음소리 같기도 했다. 그의 심장은 빠르게 뛰었지만 호기심이 공포를 눌렀다.
이 층 복도 끝에 위치한 방에서 미세한 빛이 새어나오는 것을 본 지수는 그쪽으로 다가갔다. 방 안에는 작은 창문을 통해 달빛이 스며들고 있었다. 그 빛 아래서 지수는 낡고 해진 일기장을 발견했다. 일기장 속의 글씨는 삐뚤빼뚤했지만 또렷했다. 나는 이 집을 떠날 수 없다. 저들은 내가 이곳을 떠나는 것을 원치 않는다. 계속해서 반복되는 문장들 사이로 누군가의 손톱 자국이 깊게 패인 흔적이 보였다. 갑자기 차가운 바람이 방 안을 휩쓸고 문이 쾅 닫혔다. 지수는 두려움에 휩싸였지만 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다. 그때 벽장에서 의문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누군가가 벽장을 두드리고 있었다. 가까이 다가서자 문이 스스로 천천히 열렸다. 벽장 안에서는 오래된 인형 하나가 떨어져 나왔다. 그 인형의 얼굴은 낡았지만 눈동자는 이상하게도 방금 전에 본 가족 사진 속 사람의 눈을 닮아 있었다. 지수는 뒤로 물러서며 인형을 쳐다보았다. 그 순간 방 안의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며 갑자기 누군가의 숨소리가 귀에 들렸다. 순간 지수는 누군가의 차가운 손길이 자신의 어깨를 얼어붙게 하는 것을 느꼈다. 그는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지수는 카메라를 떨어뜨렸고 플래시가 터지며 방 안을 순간적으로 비추었다. 그때 지수는 방 안쪽 구석에 흰 드레스를 입은 여자의 형체를 목격했다. 그녀는 아주 옅은 미소를 띠고 있었다. 지수는 소리를 지르며 방을 벗어나기 위해 몸부림쳤다. 그는 계단을 한 번에 뛰어내려갔고 그 과정에서 까맣게 잊었던 카메라를 바닥에 두고 나왔다. 바깥으로 나가자마자 하늘에는 구름이 몰려들었고 번개가 치기 시작했다. 그 집을 빠져나온 지수는 헉헉거리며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다. 그러나 그날 밤 지수의 꿈속에서는 그 여자의 실루엣이 끊임없이 나타났다. 며칠 후 지수는 그 집에 대한 조사를 하기 위해 마을 도서관을 찾았다. 오래된 신문 기사에서 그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 집은 한때 행복한 가족의 집이었으나 갑작스러운 화재로 가족 중 한 명만 살아남았다는 것이다. 그 생존자는 그곳을 떠나지 않고 고립된 삶을 살다가 결국 사망했다는 내용이었다. 이후로 그 집은 텅 비어버렸고 그곳을 방문한 사람들은 기묘한 환영과 소리를 경험했다고 기록되어 있었다. 지수는 결국 그 집의 비밀을 알게 되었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그 집으로 다시 돌아가야겠다는 충동이 일었다. 마을 사람들은 아무도 그를 막지 않았고 지수는 다시 한번 그 집을 향해 걸음을 옮겼다. 정말로 그 집에는 무슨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것일까? 과연 그는 그 신비를 끝까지 풀 수 있을 것인가? 그의 마음에는 알 수 없는 두려움과 호기심이 교차하고 있었다.